오늘 제가 여기 이상한 거를 가져다 놓으라 이제 그랬는데, 아, 이거는, 아, 우리 교회는 장사하거나 뭐 이런 걸 하지 않는데, 제가 오늘 이거는 좀 한번 소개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잠깐 가져다 놓으라 그랬습니다. 지난해 제가, 아, 독일에서 한 가정이 신실하게 우리 말씀을 듣고 정말 외롭지만 신앙생활을 한다 하는 그런 그 소식을 전해드렸고, 그리고 또 그분께서 많은 그 헌금을 에, 교회를 위해서 이제 해주셨습니다. 에, 그런데 그거 하고 나서 한두 두 주쯤 지나서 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왔어요. 아, 저희가 독일 회사와 같이, 아, 제품을 여러 가지를 개발해서 이제 팔고 있는데, 에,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서 교회에다가 에, 여러 박스를 좀 보내드리니까 교회 전체 소독도 하고 그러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 이게 이름이 에, 가서 보니까 나노엘로 돼 있습니다. 나노엘. 독일의 카이엘사 나노엘 항균 코팅제인데, 이걸 한번 코팅을 하면 일 년 동안 에, 바이러스, 곰팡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병균 등에 오염이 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 뭐 안경, 노트북, 뭐 핸드폰 등등 이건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아, 여러분 매일 스마트폰도 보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 예, 집에 참 문이니 이런 데 좀 한 번씩 뿌리면은 일 년씩 간다고 이제 하니까, 그러면서 그 형제님이, 아, 이제 화공을 전공하신 분이에요. 아주 신실하신 그런 분인데, 아, 독일의 그 바이엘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회사가 있는데, 예, 그 회사와 이제 같이 합작하고 있는 카이엘사에서 만든 이런 제품을, 아, 이렇게 우리 교회에 많이 보내주셔서 우리 교회 지금 엘리베이터 이런 데 아마 다 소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이걸 한번 소개를 하는 것이, 아, 그게 모든 성도분들에게 유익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예, 소개를 하니까 원하시는 분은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이런 들어가셔서 나노엘, 뭐 항균 코팅 뭐 이런 거 치시면은 나오니까, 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